나?
음흠.
오케이. 가나요?
잠시만, 아코닉스님, 아, 오셨구나, 다시.
네.
이,
아, 잠깐만요. 저 옵션 살짝만 건들게요.
네.
네네.
오케이, 됐습니다.
관련은 이제
가봅시다.
네?
집이라서, 아, 아니구나.
아, 네.
마이크 꺼놓은 중.
탁탈 갈 뻔했다, 방금.
정신 차리세요.
<laughs>
응?
관해장. 관해장 맞지? 이기.
야, 오빠가 아크2 넣고 대신 모아줘서 안 모아줬어. 너 내가 골드 예전에 많이 안 줬어.
그랬어요.
예준이 여자친구분이 저분처럼 저래야 돼서.
맞아. 너
나 실망했는데 이렇게 갑자기 또 아픈 곳을 찌르시죠?
응?
로딩이 살짝 있으신가?
어,
어, 방금
헬가
오케이.
로딩 있었어.
먼저네요.
잘 됐다.
어, 좋다. 응.
악성약 쓰시고 하시면 되겠네요.
헬가 첫 무력화 맞죠?
네.
네.
네, 첫 채널 링크.
음식.
음식 먹었고 신이도 음식
네. 첫 채널링.
음,
있어야 돼. 이렇게 천 무료 끝나고 바로 던집니다. 봐도 너무 빠르잖아.
날라온다.
기다려요. 네. 아, 아니 시작부터? 좀 방법이지.
이보크 썼어요.
네.
그렇지.
음.
그리고 지금은 못 나와요. 칼도 붙을 때 거기에서
오케이.
난다요.
이게 이제 저 뭐냐 다음 4포크 쓸 거예요. 4포크.
오, 씨. 와.
오케이, 다 맞았다.
마.
이보크.
이거 낙세.
어, 잠깐만. 나. 와.
이제 저 스킬 아낍니다, 전상.
아, 그만 좀 날려라.
시간이 지금 바뀌면은
음. 이제 슬슬 된 것 같아요.
자,
천연 아낍니다.
자, 이보크.
왔어.
이거 끝나고 대충 할 것 같은데? 역시
썼어요.
지금이죠?
네네.
끝나고 터지고 나서
네, 이게 첫 번째예요, 그리고.
역시 무력 좀.
그리고
날개 조심.
아, 쿨타임이네. 아, 반대로 왔어, 씨. 두 번째. 아, 근데 무력화 게이지 엄청 많이 필요하구나. 자, 지금 1.3버블 정도 돼요. 무조건 되겠다.
아, 왜 끌려 들어가. 판정 짜증난다, 진짜.
세 번째 이거.
아, 이거, 중앙 깨고 있어.
네네, 알고 있어요.
써야 되지.
다음 화염병이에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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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, 맞다, 맞다. 오케이, 오케이. 3페이지 끝나고였죠?
네네.
오케이, 오케이.
네.
물어보기 잘했다.
일단 3법을 찼어요. 빨리 가라 해요.
저거 조심.
이렇게 가라는 게 아니었는데.
오늘따라 너무 착한데? 잘말 잘. 와, 조심.
아, 이제 씨.
한 번 더 찍기 조심.
맞아.
땄어요.
오케이. 이거 끝나고 무력화 하면은 그
네.
네. 위에서 나올 거야.
어이구야, 이게. 조금 거리 더 벌리세요. 한 틱 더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.
아, 여기 이렇게.
와.
저거 진짜.
<laughs>
자,
한 번 더 찍겠지?
한 번 더. 아니다, 안. 돌진.
이동. 아, 이렇게 무력화.
아, 썼어요.
지금.
천년 좀 이따 들어가요. 천년 들어갔고, 다 들어갔어.
뭐야?
오, 잡았다.
그,
이게 맞아요. 이게 맞아요.
벌써?
도망가기 전. 오른쪽 말고 오른쪽 아래 먼저 가죠.
오케이, 오케이. 저 밑으로?
네.
오케이.
야씨, 화염병.
이게 맞아요. 이게 맞아요.
그래도 썼어요.
아니,
도망 안 가고 이게 맞아요.
아, 그래? 괜찮은데? 아니, 미친.
깔끔했네. 지금 빅렉이지?
분명히 요 밑에 있었으니까.
네.
여기 아니었어? 한 칸 더 가야 되잖아.
한 칸 더, 한 칸 더.
한 칸 더, 한 칸 더.
네.
응.
그거 빅내기는 그 버블 카운트 좀 해주시고.
그리고 위에.
온다, 온다, 온다. 오케이, 오케이.
Backstep.
버블 됐다 하면 점프.
완전 처음부터입니다.
큰 점, 큰 점, 큰 점.
저 따라오지 마세요.
아, 깜짝이야. 저 몬스터가 밀어갖고 빨려 들어갈 뻔했다.
3단.
작은 점프 나. 아, 아닌데?
발음이네.
원래는.
얘는 언제?
바로 버블
얘는 버블 모이는 대로. 버블 모이는 대로.
벌방 되면.
해주세요.
네, 콜 해주실 거예요?
네네. 오케이, 지금
다음
1.5버블 때부터.
그렇지.
돌진. 3단.
작은 점프.
3단.
백스텝 조심. 나 브레스 브레스. 아직 1.2버블이에요.
1층 뭐야?
자, 일어난 거 기상기.
빼시고. 점프.
작은 점프. 난가? 나.
TM, 님.
아래로 가.
어, 아, 밑에구나. 잠깐만.
Backstep. 점. 아, 왜 이렇게 아파? 3단.
작은 점프.
어?
위로 간다.
아쿠님.
아코닉스님.
네.
그렇지.
돌진.
돌진.
내 관련 길다, 그거 생각보다.
지금 안 돼요?
2버, 아, 쓸게요, 쓸게요.
오케이.
버블만 써요, 쓸 거.
뭐야?
쓸게.
왜 썼어요, 저?
어? 에?
어?
쓰라니까? 안 쓰셨어요?
아니, 너무 늦게 콜을 해갖고 안 돼요. 너무 늦게 콜하셨어.
아, 아,
어리기 갑시다.
2버블이라 해가지고 3버블 됐으니까.
어,
너무 늦게 콜하셨어.
어?
어리기 가.
아깝다.
저 빅내기 잡으러 가죠, 그냥.
네.
빅링 잡자, 이거. 바로 옆인데.
아깝다. 좀 더 빨리 결정할걸.
항상 안 쓰셔도 되는데. 이건 합방할 수도 있어요.
그러니까 늦게 콜할 거면 아예 그냥 포기했었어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점프, 점프.
그쵸.
뒤늦게 이 버블이 완성되는 게 너무 늦었어.
3단.
3단.
달렘?
백색. 가지마. 점이야?
어이, 얼었어.
이쪽으로 안 가도
오케이.
어레기는 진짜 빌러, 아니, 빅내기는 빌러 타임이 별로 없다.
좀 짜증나네.
작은 점프. 접니다. 나 벽으로 가요. 나이스.
그냥 어레기 때는
저 아직 화염병 남아있는데 그거 어레기한테 쓸게요.
저도
네네. 자, 기상기 조심.
버블 콜 해주시고.
어, 아, 거리가 생각보다 기네. 자, 1.25이에요, 지금 아직.
100점이다. 백색.
양 번째.
앞으로 안 오니?
3단.
아,
나한테 와요.
3단 점프까지 기다릴 거예요.
이거,
그렇지. 벽쪽으로. 괜찮아. 오씨, 삐 떴다. 배고파.
2버블. 기상기.
조심.
빠밤빰빰.
작은 점프.
3단이 1분이다.
나 벽으로 가요, 무조건.
CM이네.
응. 2.8버블이에요. 써야 되나? 얘한테?
아, 어레기 때 쓰죠.
어레기 오케이.
어이.
오케이. 3버블임. 그냥 이거 무력화 씁니다.
네.
또 빨리 잡고 어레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거 있나 이거?
자, 3버블 들어갔어요. 버블용으로 한 개 각성기 미리 넣습니다. 그냥 부딪혀도 될 거야, 아마. 아, 안 돼.
터져요.
이게 나가는구나. 작은 점프.
3단.
발렘. 아니네.
어, 뭐야.
아, 저였네. 아, 뭉쳐서 나 애매했는데.
보인다! 오.
그랬어요?
네.
여기 저거.
나한테 온다. 작은 점프. 밑으로 간다.
이쪽으로 갑니다.
발렘.
달려, 달려.
오케이. 다음 위. 바로 위.
바로 위로. 지금 2버블이에요.
네.
잘하면 바로 3버블 쓸 수 있겠다.
말해줘, 무력화 때. 아, 무력화 때 3법을 들어가겠네.
2.5버블 되면 얘기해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브레스, 아, 돌진.
난 돌진.
벌써?
그리고요, 벽쪽으로.
여기?
여기 있다.
내가 공격한다.
와.
2.5버블이에요.
이거 뭐야?
2.8버블. 3버블이에요. 이번에 됐다.
버블?
바로 들어갑니다.
지금 쓸게요, 그러면.
네네. 다 들어갔어요.
다 썼다.
응.
아, 나왔어, 여기서.
뭐, 끝낼 거니까 기대하세요.
네.
터지는 거 안 쓰네.
풍성이.
네, 저번에 썼어요. 돌진이네, 또?
아, 벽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
1버블.
무력화.
붙는다.
오케이. 아. 오, 뭐야.
안 붙겠다.
괜찮아요, 괜찮아.
자, 다음에 3버블 해요. 지금 2버블이니까 각성 먹고.
네. 돌진.
또 돌진이야. 이거 돌진만 쓰자.
나 이거 멀다.
끝났어.
아, 미리 버블 채움용으로 씁니다.
오케이, 이거 할 수 있어.
네.
오케이, 꼈고.
3버블이에요. 지금 확 바로 들어왔어.
무력화까지. 걸어가지고. 돌진이다, 이거.
어이구, 아, 놀래라, 씨.
<laughs> 내가 렌마. 역시 갈로드. 어?
아, 면역이다.
살았다.
여기, 왼쪽.
과연, 아, 나 메가 없구나.
네.
나왔다. 이건 못 끊지. 어?
1버블이에요.
일어난다, 이거. 이거는 가네?
나 이거 2버블 되면 쓸까?
어, 무력화야.
저 아직 스킬 없어요.
아니, 아직, 어차피 아직 1.5버블이에요.
이번, 아, 2.반 때 얘기해주세요. 스킬 살짝 모아놓고 있을 테니까.
네, 이제 1.8버블.
어이구, 큰 장판이었구나. 잘못 계산했네.
2버블.
2.5 때 얘기해주세요.
네.
나이스.
Good, good.
여유 있겠다.
<laughs> 나 한 개 남았네, 생각해보니까.
님? 잠시만요.
오, 무기 빨간색이야.
아직까지 남았어.
어차피, 아까 전에 빅레이가 좀, 빅레이가 좀 있더라고.
아까 <laughs> 마지막 때 안 썼나봐. 야, 뭐야, 엄청, 너무 널널한데?
천중편대.
오, 증표 4개 탔다.
또 감정도,
다행이다.
어, 축하해요. 아, 악세가 잘 돼야 되는데, 나는.
연막 귀걸이.
노염, 노염마.
골드도 많이 주네. 반지 제발.
제발, 제발 귀걸이.
아, 1연마.